나 주 하나님이 말한다. 그날이 오면 네 마음속에서 온갖 생각이 떠올라 네가 흉악한 생각을 꾀하게 될 것이다. 그래서 너는 혼자 속으로 성벽이 없이 사는 마을로 쳐 올라가겠다고, 평안히 살고 있는 저 평화로운 사람들에게로 쳐들어가겠다고, 성벽도 없고 성문도 없고 문빗장도 없이 사는 사람들을 덮쳐서 물건을 약탈하며 노략하겠다고 하는 악한 생각을 품게 될 것이다. 그러나 네가 여러 나라에 흩어져서 살다가 돌아와서 오랫동안 폐허로 남아있던 땅에 다시 정착하여 가축과 재산을 늘려가며 살고 있는 백성을 손을 들어 칠 때에 스바와 드단과 스페인의 상인들과 젊은 용사들이 너를 비난할 것이다. 네가 노략질이나 하려고 가는 것이냐고, 네가 강탈이나 하려고 군대를 동원하였느냐고, 은과 금을 탈취해 가려고, 가축과 재산을 빼앗아 가려고, 엄청난 전리품을 약탈해 가려고 원정길에 나섰느냐고 비난할 것이다. 에스겔서 38장 10절에서 13절 말씀. 우리 사회에서 가장 안전한 곳은 어디일까요? 아이러니하게도 가장 가난한 곳입니다. 은행이나 금은방처럼 돈이 많은 곳에는 방탄유리도 있고 CCTV도 있고 보안요원이 지키고 있습니다. 하지만 허름한 동네의 작은 가게는 굳이 철문을 단단히 걸어 잠그지 않아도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일까요? 그래서 도둑은 언제나 훔치기 쉬운 곳을 노리기 때문에 가장 가난한 곳이 가장 취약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곡이라는 강한 세력이 이스라엘을 노리는 이유가 나옵니다. 그들이 가진 것이 많기 때문이 아닙니다. 오히려 이스라엘이 성벽도 없고 평온하게 사는 백성이기 때문입니다. 즉, 강한 자가 약한 자를 탐하는 것은 재물 때문이 아니라 그들이 무방비 상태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도둑의 심리입니다. 안타깝게도 세상의 힘의 논리도 이와 별로 다르지 않습니다. 성경을 보면 이스라엘은 항상 강대국들의 침략을 받았습니다. 시대는 달라져도 애굽, 바빌론, 아시리아, 페르시아, 그리스, 로마와 같은 제국들이 언제나 이스라엘을 지배하고 착취하려 했습니다.
그들이 이스라엘을 공격한 이유는 단순합니다. 이스라엘이 군사적으로나 경제적으로 약했기 때문입니다. 에스겔서 38장에 나오는 곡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저들은 성벽이 없고 문과 빗장이 없다. 그러니 우리가 가서 차지하자. 이것이 곡의 논리였습니다. 그런데 이 패턴은 성경 속에서만 나타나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날에도 세상은 강자가 약자를 지배하는 방식으로 돌아갑니다. 경제적으로 어려운 나라들은 부유한 나라의 논리에 휘둘립니다. 사회적 약자는 구조적인 불이익을 당합니다. 힘 있는 사람은 더욱더 힘을 가지려 하고 가진 자는 더 가지려고 합니다. 우리 개인의 삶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직장에서 힘이 없을 때 누군가는 나를 이용하려 할 수 있습니다. 경제적으로 어려울 때 누군가는 나의 약점을 이용하려 들 수 있습니다. 심지어 인간 관계에서도 우리는 약한 사람보다 강한 사람에게 더 잘 보이려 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세상의 논리에 맞춰서 힘을 키우고 더 높은 곳으로 올라가야 할까요? 성경은 다른 길을 보여줍니다. 세상의 논리는 강한 자가 약한 자를 지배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언제나 약자의 편에 서셨습니다. 출애굽기에 하나님을 떠올려 보면 하나님은 애굽의 강력한 군대가 아니라 노예였던 이스라엘을 들어 사용하셨습니다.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에서도 전쟁에서 중요한 것은 칼과 창이 아니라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이었습니다. 예수님의 삶은 어떻습니까? 예수님은 힘 있는 자의 편에 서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세리, 창녀, 병자, 가난한 자들과 함께 하셨습니다. 우리는 강한 자의 논리에 익숙해져 있습니다. 돈이 많고 힘이 있는 사람이 성공한 인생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나도 그렇게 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 과정에서 나도 모르게 약한 자를 무시하고 외면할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다른 길을 보여주십니다.
야고보서 1장 27절을 보면 참된 신앙을 이렇게 정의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곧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보고 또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그것이니라. 우리가 신앙을 드러내야 하는 공간은 골방이 아닙니다. 사람을 대할 때입니다. 사람들을 대하며 특히 약자를 외면하지 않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약자를 이용하려는 세상의 논리에 동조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약할 때 하나님이 우리를 지키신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강자는 언제나 약자를 노립니다. 곡은 이스라엘을 쉽게 차지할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약자들의 편에서 함께 하시며 약자를 억누르는 강자의 탐욕을 아시고 심판하셨습니다. 우리도 세상 속에서 비슷한 현실을 마주합니다. 때로는 우리가 약자의 자리에 설 수도 있고, 때로는 우리가 알게 모르게 강자의 논리에 물들 수도 있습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강자의 논리는 여전히 작동합니다. 하지만 성경은 분명히 약자의 편에 서신 하나님을 보여줍니다. 세상의 논리에 휩쓸려 더 강한 자가 되기 위해 애쓰는 삶을 사시겠습니까? 아니면 조금 약해도 하나님의 방식으로 살아가시겠습니까? 강자의 방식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식으로, 힘의 논리가 아니라 사랑과 공의의 길로, 그 길에서 우리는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을 경험할 것입니다. 우리의 걸음을 하나님께 맡기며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지켜보고 계심을 기억하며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주님, 우리가 강자의 논리에 휩쓸리지 않게 하시고 언제나 약자의 편에 서신 주님의 마음을 배우게 도와주십시오. 우리도 모르게 세상의 방식에 익숙해질 때 주님의 마음을 기억하고 바른 길을 선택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십시오. 우리가 약할 때 주님이 함께 하시고 우리가 강할 때 교만하지 않도록 붙들어 주십시오. 아멘.